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오늘의 덱은 패치 후 급격히 떡상한 6기원자 카르마 덱입니다. 타릭의 미친 상향과 카르마의 버프로 인한 삼성작의 1등 가능성 급등, 아리의 버프로 겹쳤을 때 레벨업 후 아리로 틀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최종 스쿼드입니다. 8렙 기준 쉔 갈리오 타릭 카르마, 리산드라, 아리, 소라카 라이즈입니다. 카르마 삼성작이 되지 않으셨을 경우 아리가 나왔을 때 아이템을 옮겨주셔도 좋습니다. 아리가 나오지 않는다면 하이머딩거, 사이온, 자르반, 럭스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9렙을 가실 경우 하이머딩거를 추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전 전설은 탐켄치와 포로를 추천드립니다. 삼신기를 완벽하게 맞추시고 싶으시면 트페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캐리 기물 삼신기입니다. 메인 캐리 카르마한테는 복원 총검 거학이 삼신기이며 방파자와 대천사 역시 좋습니다. 메인 탱커 타릭한테는 가고일 수맹구원이 삼신기이며 이온과 워모그 역시 좋습니다. 남는 아이템은 리산드라를 주시는 게 좋으며 성배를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소라카 역시 삼성작이 됐을 경우 소라카한테 템을 주셔도 됩니다. 덱과 잘 어울리는 증강체입니다. 기원자의 심장과 문장 사랑이기도 보석연꽃 마력집중 마법지팡이 실버 티켓이 좋습니다. 빌드업 및 운용법입니다. 카르마가 럭키로 뜨셨을 경우에는 아이오니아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4렙 빌드업입니다. 인한동꾼의 2기원자를 사용합니다. 기원자가 없을 경우 3슈리마 역시 좋습니다. 5렙에서는 탈리아를 추가하여 3슈리마를 받아줍니다. 6렙에서는 티모를 추가하여 연쇄마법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타릭이나 카르마가 뜬 경우에는 4기원자의 요새를 구성해주시면 매우 강력합니다. 7렙 달성 후에는 reroll을 통해서 타릭과 카르마 이성작을 꼭 완성시켜주시는 게 좋으며 최적의 타이밍은 4-1입니다. 파멸적인 연승 중일 때는 3-5 역시 좋습니다. 여기서 겹치지 않았다면 카르마와 타릭 리산드라를 삼성작 깨시는 게 좋으나 타릭과 리산드라가 인기 기물이어서 뜨지 않는다면 카르마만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리가 럭키로 뜬다면 아리한테 템을 옮긴 후 8렙 또는 9렙으로 가신 후 아리 이성작을 봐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 정리 보고 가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백기사의 6기원자 카르마 타릭덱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